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부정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원수임. 자녀들이여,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원수가 온다는 말을 들었지만 이미 많은 원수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가 된 것을 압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으므로 우리 가운데서 나갔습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에게서 떨어져 나감으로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것이 드러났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에게서 성령을 받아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것은 여러분이 진리를 몰라서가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이 진리를 알고 거짓은 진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을 모른다고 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원수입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부터 22절, 현대인 성경.